24시간 대패 삼겹살집인데 고기 퀄리티 미쳤고 이 모든 야채와 샐러드가 무한이라고요? 청주에서 핫플로 소문난 청주 비하동 유림대패에 다녀왔습니다. 핫플이라 대기 걱정되신다고요? 유림대패는 대기자분들에게 서비스 나갑니다. 배려 미쳤죠? 주문은 테이블 오더로 완전 편리하게. 샐러드바는 1인당 2,000원 요금 있고요. 고기는 500g 기본 주문인데 두 종류 메뉴 조합 가능합니다. 샐러드바는 무한 리필이고요. 종류도 많고 싱싱하고 특히 고기와 함께 가니쉬로 먹을 게 다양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샐러드바 한쪽엔 후식 소프트 아이스크림과 커피까지.
그치?
저흰 우삼겹과 유림대패를 주문했고요. 샐러드와 야채도 갖고 왔으니 이제
고기 해주세요.
그럴까?
먹어볼까요?
맛있겠다.
가니쉬로 갖고 온 버섯과 김치와 고사리, 콩나물, 이건 누가 뭐래도 대패와 완전 짝꿍이죠.
이거 다 구워도 될 것 같아.
근데 여기에 감자와 고구마, 가지까지.
말아 말해.
근데 진짜 감자와 가지는 신의 한 수입니다. 고기 기름이 쫙 흘러들어 진심 말인무시예요.
대패하고 소랑 같이 한 거야 지금.
맛있어? 응. 이거에다가 마늘을 싸고 파절임. 파절임 넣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기와 함께 주문했던 퐁실 계란찜, 부들부들 뜨끈뜨끈 계란찜 너무 사랑합니다.
뜨거워, 뜨거워.
응?
가지 너무 맛있어.
가지 2번 주세요. 아니 3번 주세요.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 갈릭 소스. 진짜 여기 피자집인 줄 알죠.
나도, 나도.
갈릭 소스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다.
자, 이제 치즈와 계란을 주문하고 밥은 남은 것들과 마구 비빕니다. 여기에 치즈를 몽땅 넣어주고
그래야 돼.
그래, 그 했으니까.
여기에 계란까지 톡 까주면 고소함과 쫄깃함이 가득 담긴 볶음밥 완성입니다.
그냥 맛있게 먹은 거 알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자. 어?
조제하겠습니다.
어?
그거 아닌데요.
톡, 톡, 톡. 왼쪽으로 한 번, 오른쪽으로 두 번.
하나, 둘, 셋, one, two.
시원한 물 한 통을 싹
하나, 둘, 셋, one, two.
이렇게 하면 맛있어졌어요.
먹어주면 답답했던 속이 뻥 뚫려요. 식사부터 후식까지 완벽한 여긴 청주 비하동 유림대패입니다. 참, 재방문 시 이 쿠폰 갖고 가시면 100g 서비스 안 비밀.